2025년 6월 8일 주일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133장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님 피밖에 없네. 예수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님 피밖에 없네. 사면함은 증거도 예수님 피밖에 없네. 예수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님 피밖에 없네. 나의 죄들 사면은 예수님 피밖에 없네. 다른 공로 없도다. 예수님 피밖에 없네. 예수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님 피밖에 없네. 예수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님 피밖에 없네. 나의 찬양 제목은 예수님 피밖에 없네. 예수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님 피밖에 없네. 366장 찬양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옛 예언자의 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경배 찬송 29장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주님께 왕관 드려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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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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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지파 족속들, 온 지파 족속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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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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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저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1절에서 21절까지 제가 먼저 하고 한 절씩 나눠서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14년 뒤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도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라.
내가 계시에 의해 올라가 내 이방인들 가운데서 전파한 그 복음을 그에게 전달되며 명성 있는 자들에게는 개인적으로 하였으나 이것은 어찌하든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 다름질하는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던 디도는 그리스 사람인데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그 이유는 알지 못하는 사이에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몰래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자유를 보아 우리를 속박하지 않게
우리가 그들에게 한 시간도 결코 굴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것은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무엇이 있는 것처럼 여겨지는 이 사람들에 관하여는 그들이 어떤 사람이든지 내게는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의 사람은 외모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니라. 무엇이나 외모처럼 여겨지는 그들을 위해서 아무것도 내게 더해주지 아니하였으며
오히려 반대로 베드로가 할례자들을 위한 복음을 위임받은 것 같이 내가 무할례자들을 위한 복음을 위임받은 것을 그들이 보았나니
일하사 할례자들을 위한 사도직을 주신 분 바로 그분께서 내 안에서 강력하게 일하사 나를 이방인들에게로 가게 하셨느니라.
또 기둥처럼 여겨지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은 내게 주어진 은혜를 깨닫고 나와 바나바에게 오른손을 내밀어 교제를 청하였으니 이것은 우리는 이교도들에게로 가게 하고 그들은 할례자들에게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그들은 우리가 가난한 자들을 기억해 줄 것을 원하니 바로 그것은 말씨 행하던 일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안디옥에 왔을 때 그가 책망받아야 했으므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나니
이는 야고보에서 어떤 사람들이 오기 전에 그가 이방인들과 함께 먹었으나 그들이 오매 할례자들에 속한 그들을 두려워하여 그가 뒤로 물러가 자신을 분리하였으며
다른 유대인들도 그와 함께 마찬가지로 위선을 행하고 심지어 바나바도 그들의 가식에 끌려갔기 때문이라.
그러나 그들이 복음의 진리에 따라 올바르게 걷지 아니함을 내가 보고 그들 모두 앞에서 베드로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이면서도 이방인들의 방식대로 살고 유대인들처럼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이방인들에게 유대인들처럼 살라고 강요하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인에 속한 죄인이 아니지만
사람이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 인정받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의롭다 인정받는 줄 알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나니 이것은 우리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는 어떤 육체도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없느니라.
그러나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인정받으려 하다가 우리 자신 또한 죄인으로 드러난다면 그런 까닭으로 그리스도께서 죄의 사역자가 되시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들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 자신을 불법자로 만듦이라.
내가 율법을 통하여 율법을 향해 죽었나니 이것은 내가 하나님을 향해 살고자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 사는 삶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주신 하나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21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가 율법에 의해 온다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